여자는 갑자기 세게 밀려 의자에 부딪혔다. 그 순간 소매가 흘러내리며 그녀의 팔에 난 태몽 자국이 드러났다. 부인은 얼어붙었다. 그 태몽 자국은 여자가 그녀가 오래 찾던 친딸이라는 증거였다. 순간 심술궂은 여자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지금까지 그녀가 가진 모든 것을 잃게 된다. 하지만 여자는 이미 정신을 잃은 상태였다. 총재는 급히 의사를 불렀고 부인은 무슨 수를 쓰더라도 그녀를 살리라고 명령했다. 수술실 앞에서 기다리던 중 부인은 여자가 자신의 딸이라고 굳게 주장했다. 그러나 심술궂은 여자는 믿지 않았다. 그래서 DNA 검사를 하기로 했다. 집사는 머리카락 한 올을 가져가며 심술궂은 여자와 의미심장한 눈빛을 주고받았다. 그 모습을 한 어린 소녀가 몰래 따라갔다. 바로 그때 수술실 문이 갑자기 열렸다. 의사는 여자가 무사히 깨어났다고 말했다. 모두가 그녀의 침대로 달려갔다. 부인은 여자를 바라보며 자신이 바로 그녀의 엄마라고 말했다. 그녀는 여자가 어릴 적 실종되었던 일을 이야기했다. 여자는 어린 시절 생일 케이크와 엄마의 미소를 떠올렸다. 두 사람의 눈에 눈물이 차올랐다. 총재가 말했다. 그러니까 여자가 이 가문의 진짜 상속자라는 뜻이라고. 그렇다면 그들의 혼약도 정식으로 성립될 수 있다고. 심술궂은 여자는 주먹을 꽉 쥔 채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부인은 여자에게 비취 팔찌를 선물하고 성대한 친자 확인 연회를 열겠다고 선언했다. 온 도시가 그녀의 딸이 돌아왔음을 알게 할 거라고 했다. 기쁨이 방 안에 가득 퍼지려는 순간 집사가 돌아왔다. 그는 DNA 보고서를 건네며 말했다. 여자는 부인의 친딸이 아니라고. 모두가 얼어붙었다.